안녕하세요. 저희 비폭력대화 뽀개기 어, 십일 장 갈등 해결과 중재 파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등 해결과 중재 파트 이 부분이 굉장히 내용이 많고 좀 전문적인 생각, 영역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이 뭔가 이거를 요약해서 전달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은데 각자 좀 인상 깊은 부분들을 이야기하면서 진행을 해볼까요? 네.
저는 이백칠십오 페이지 하단에 엠브이씨로 갈등을 해결하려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갈등을 겪는 사람들 사이의 연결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네. 우선 연결이 있어야 엠브이씨의 다른 모든 단계들이 효과를 낼 수 있다. 연결이 생겨야 서로 상대의 느낌과 욕구를 잘 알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때문이다. 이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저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싶은 마음, 그리고 저 사람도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싶은 마음, 그걸 기꺼이 그렇게 하게 하는 것이 연결이구나.
음, 음, 음,
엠브이씨에서 말하는 그 이야기가 여기에서도 똑같이 적용된다. 그렇게 해서 인상 깊었습니다.
음, 음. 뭔가 갈등이 있을 때 갈등을 해결하는 것보다 그 당사자들이 그 마음을 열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음. 그 마음을 열어야 사실 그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으니까 당연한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좀 어려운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이백칠십육 페이지에 보면은 우리는 자신이 원하는 행동을 누군가에게 시키려는 노력을 의식적으로 삼가는 대신 양쪽이 각각 자신의 욕구가 중요하고 자신의 욕구와 상대방의 행복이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의식하면서 서로 존중하며 돌보려 노력한다.
음,
이 부분도 되게 인상 깊었는데 나의 욕구와 상대방의 행복이 연결되어 있다.
음, 음,
관계를 할 때는 서로 영향력을 주고받기 때문에 서로가 행복해야지 이제 이 관계가 되게 즐겁고 기쁘고 충만한 그런 것들을 누릴 수가 있는데 이제 서로가 내 욕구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갈등을 빚어내게 되고, 근데 이런 식으로 생각을 전환하면은 아, 상대의 요구에 대해서도 궁금해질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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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게 상당히 추상적인 문장이라 약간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한데, 뭔가 상대방에게 내가 갈등이 있을 때 내가 원하는 것을 강제하고 시키려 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의 욕구와 내 욕구, 그리고 상대방의 행복과 내 욕- 행복이 서로 긴밀하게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 있다는 걸 먼저 인식을 하라는 거죠.
네.
제가 조금 더 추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어, 이 엠브이씨에서 말하는 수많은 욕구들 있잖아요. 근데 그 욕구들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욕구로 우리가 연결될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음.
예를 들어 우리 모두한테 안전이 중요하고 행복이 중요하고 배려도 중요하고 신뢰도 중요하고
음.
음.
기타 등등 여러 욕구들이 우리한테 다 중요한데 나한테도 중요하고 상대방한테도 중요하다라는 걸 우리가 인지를 하고 그 욕구로서 접근을 해서
음.
음.
아, 우리가 둘 다 이게 중요하구나 라는 거를 이해하고 그걸로 연결되고 공감을 시작할 수 있다.
음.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고 하면 좀 더 설명이 될 것 같아요.
음.
우리가 공유하고 있는 욕구가 있으니까 상대방이 어떤 욕구를 느낀다면 나도 그 욕구가 있- 있으니까 이해하기가 쉽다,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뒤에 나오는 내용으로 이백칠십칠 페이지에서 갈등 해결을 찾는 대부분의 시도가 우리가 타협을 선택하는데 타협이 의미하는 게 양쪽 모두가 무언가를 포기하고 어느 쪽도 만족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엠브이씨에서는 타협이 아닌 만족을 목표로 대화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서로의 욕구에 대해서 우리가 인지를 하고 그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같이 찾아나갈 수 있다면은 타협이 아닌 만족으로서 그 방법을 서로 이제 찾아나갈 수 있게 되겠죠.
음.
어, 양쪽 모두가 무언가를 포기하지 않고, 어, 둘의, 그 두 사람, 그러니까 갈등 당사자의 욕구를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수단을 찾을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는 거죠.
네.
네. 근데 이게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만족을 한다는 게 타협도 사실 어려운 건데 내가 뭔가를 포기하고 상대방의 원하는 걸 들어주는 것도 어려운 건데 나의 것을 포기하지 않고 상대방의 것도 포기하지 않고 서로의 것을 동시에 충족시킬 수 있는 방법과 수단을 찾아 나간다는 게 좀 이상적으로 들리기도 하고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포기하는 거는 수단과 방법을 포기한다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욕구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수단과 방법으로만 해야 돼라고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것을 포기하고 다른 수단과 방법을 찾는 것이다. 근데 그 다른 수단과 방법이 우리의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어, 저는 좀 이해를 했어요.
음, 음, 음.
포기하는 것이 수단과 방법이고 포기하지 않는 것이 욕구라고 한다면 뭐 충족될 수 있는 수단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시죠?
네.
음. 아, 이게 얘기가 지속되면 할, 될수록 <laughs> 뭔가 이게 형이상학적인 굉장히 그 <laughs> 어, 추상적인 내용들이라 이거를 이야기하는 당사자인 저희들도 사실 이야기가 되게 힘든데 이걸 보시는 분들은 얼마나 <laughs> 힘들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에 대한 사례가, 사례를 조금 이따가 이야기하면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음, 네, 네,
음.
생각이 들어요.
음, 그쵸. 뒤에 사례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 뒤에 엠브이씨 갈등 해결 방, 단계가 나오는데, 어, 먼저 일 단계가 우리 자신의 욕구를 표현하는 게 있고, 이 단계가 이제 상대방의 욕구를 찾는 거, 세 번째가 상대방의 욕구를 내가 정확하게 이해했는지 상, 상대방한테 질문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욕구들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하는 거, 그 뒤로 다섯 번째가 그것들을 우리가 긍정적인 행동 언어로 정리를 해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수단과 방법을 찾는 것을 이제 제안하는 거, 이렇게 단계가 진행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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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를 할 때, 어, 어느 쪽에게든 무언가 잘못됐다는 것을 암시하는 말을 피하면서 최대한 신중하게 서로의 이야기를 듣는다.
음,
이게 이제 주의사항으로 나와 있네요.
음. 그 다음 페이지, 그 다음에 보면은, 어, 욕구, 방법, 그리고 분석 이런 것들을 이제 구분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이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단과 방법과 욕구를 어떻게 구분을 할 수가 있을까요?
욕구는 기본적으로 어떤 가치, 아까 말씀드렸던 신뢰나 배려나 행복, 사랑, 이런 가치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수단과 방법은 어떤 행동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실현될 수 있는 뭐 방안들, 방법들, 뭐 이런 것들이 수단과 방법이고 가치적인 게 욕구다 이렇게 알면 될까요?
네, 간단하게 보면 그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커플이 욕구 언어를 몰라서 욕구를 분석으로 표현한다 이렇게 계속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 욕구 언어를, 어, 알, 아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가 나, 되고 있는데, 어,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우리, 우리 자신에게 중요한 그 가치들을 계속적으로 이제 탐구하고 알아가는 게 스스로도 중요하겠네요.
네.
음.
아, 그리고 이 챕터에서 하는 얘기가 결국엔 우리가 그 다섯 단계 갈등을 해결하는 다섯 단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처음에 욕구를 찾는 걸 하잖아요.
음,
근데 그 욕구를 찾는 것보다 우리가 대부분 시간을 할애를 하는 게 서로가 누가 맞고 틀렸냐를 증명하는 데 많은 시간을 쏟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우리가 시간을 사용할 경우 폭력으로 이어진다거나 아니면 뭐 전쟁 이렇게까지도 확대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욕구를 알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욕구를 탐구를 해야 될까요?
아, 우리 엠브이씨 사 단계에서 관찰, 느낌, 욕구, 부탁이잖아요.
네,
음,
네, 네,
먼저 느낌을 확인하고 그 느낌 뒤에, 어, 우리가 욕구를 찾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느낌은 욕구의 신호이기 때문에 느낌을 먼저 확인하는 게 필요하겠죠.
네.
음,
음,
우리가 그 어떤 상황을 떠올렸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음,
음, 음,
그리고 그 느낌 뒤에, 어, 나에게 어떤 충족되지 못한 욕구가 있는지 그렇게 찾아 나가는 방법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럼 욕구를 찾으려면 어, 먼저 관찰을 하고 그 관찰을 통해서 내가 어떤 느낌이 오는지를 느끼고 그 뒤에 어떤 욕구가 있는지를 관찰을 해보면 그렇게 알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게 우리가 찾아볼 수 있고 상대방의 욕구도, 어, 그렇게 찾아볼 수 있지만 우리가 추측해서 질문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이 그것에 대해서 맞는지 확인을 받고 그렇게 이제 찾아나갈 수 있겠죠.
음,
음.
음.
욕구를 찾아나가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이백팔십일 쪽에 욕구와 수단 방법을 혼동하지 않으려면 욕구는 사람이 특정한 어떤 행동을 하는 것과는 아무 관계도 없다는 점을 상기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저는 그 수단과 방법과 욕구를 구분하는 이 파- 부분에서 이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문장만 따로 봐- 봤을 때는 별 이해가 잘 안 됐는데 뒤에 따로 따라오는 문장이 수단- 특정한 사람들이 취할 수 있는 특정한 행동은 수단과 방법이다. 그리고 욕구는 특정한 행동을 하는 것과는 아무런 관계도 없다. 이 얘기가 나오는데 욕구는 그냥 추상적인 가치, 내 안에 있는 중요한 어떤 것이라고 하면은 그게 수- 실현되는 수단이 어, 행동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욕구를 충족하는 수단이 어, 행동이니까 연관이 있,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욕구를 충족하는 수단이 행동이니까. 근데 요, 여기 문장에서는 행동은 수단인 거지 욕구가 아니다, 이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 문장을 쓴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욕구는 가치이기 때문에 이 가치를 만족시키기 위한, 충족하기 위한 모든 행동들은 이제 수단인 거고,
음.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수단들이 특정한 행동이다. 음.
음. 네. 이백팔십사 페이지에 보면은 또 인상 깊었던 게, 다른 사람들에게 진정한 도움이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것은 어떤 메시지라도 그것을 욕구 표현으로 번역하는 것이다. 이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음.
근데 사실 이 아까 모리스님이 이야기하셨지만 우리는 욕구 차원에서 연결될 수 있다라고 엠브이씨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음.
도움이 되려면 연결이 필요한 거고, 그 연결을 하려면은 상대의 말을 욕구 표현으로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로 저는 이게 받아들여졌거든요.
음. 음.
음.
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가 연습하고 욕구 표현으로 듣는 방-, 듣는 방식을 익히는 것이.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어, 이 저자가 예시로 든 거를 같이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질문을 했을 때 상대방이 그거에 대해서 바보 같은 질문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해도, 심지어 바보 같다는 얘기를 들어도 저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욕구는 뭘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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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추측을 하면서, 어, 아, 저 사람은, 어, 뭐, 정확하게 이해를 받고 싶었던 걸까?
음.
뭐, 틀린 추측이라도 계속 추측을 해보면서 상대방의 욕구를 알아차리도록 노력을 하는 거고, 또 상대방이 아, 그 얘기하는 하고 싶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어, 그 사람의 욕구는 자기 보호라고 하는 거를 추측할 수 있다는 것이, 음, 그런 식으로 계속 어떤 이야기를 듣든 직접적으로 욕구 표현을 하지 않아도 욕구 표현을 추측하, 욕구를 추측하면서 들으면 상대방과 연결되기가 쉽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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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것들이, 어, 우리가 훈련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이백팔십오 페이지 중간에 보면은 우리가 그들의 욕구를 진정으로 들을 수 있을 때 새로운 차원의 연결이 형성되고 그 연결이 갈등을 성공적인 해결로 이끌어가는 결정적인 부분이다. 네.
음,
우리가 이걸 연습하는 게 되게 좋겠다.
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연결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음.
음.
저는 한편으로는 그 얘기를 들으니까 대화하는 내내 좀 긴밀하게 좀 깨어 있어야겠다. 그 상대방과 연결되어 있어야겠다 이 생각이 들, 드니까 조금 아, 에너지가 많이 소모될 수 있겠구나.
음, 음,
그러니까 엠브이씨를 배우기 전에는
음,
음.
상대방가 그런 말을 하면 그 욕구를 캐치할 필요가 없으니까
음.
음.
그냥 어 그렇구나 하고 왜, 그런데 왜, 왜 저런 말을 하는 거지?
음, 음.
하고 그냥 넘기기 바빴는데 이제는 그런 것도 또 파악을 해야 되니까
<laughs> 음, 음,
음, 음.
음, 음.
쉽지가 않겠네요.
이게 뭐 엠브이씨에서 항상 하는 말이지만 해야만 하는 건 없고 우리가 하고 싶을 때 하면 되니까 우리가 연결되고 싶지 않은 대상에게는 신경을 꺼도 <laughs>
음, 그렇죠. <laughs> 아, 저는 물론 제가 연결되고 싶은 대상에게 이걸 쓰려고 배우는 거니까.
네.
음, 음.
음, 맞아요.
네.
맞아요.
지금까지 내용을 조금 더 이제 사례를 통해서 이해를 해보자면은 여기서 삼십구 년 동안 돈에 관한 갈등으로 고통스러워하는 부부의 사례가 나와요.
음. 음.
그래서 결혼한 지 육 개월 되었을 때 부인이 예금 계좌에서 과하게 인출한 적이 두 번 있었는데 그 결과로 남편이 돈 문제를 관리하기 시작했고 부인이 더 이상 수표를 쓰지 못하게 했다고 해요. 그 후로 두 사람이 그 일로 자주 다투었다고 하는데 그 사례를 마셸 로젠버그를 찾아와서 이제 상담을 받기 시작한 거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것에 대해서 마셸 로젠버그는 부인한테 남편의 욕구가 무엇인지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녀가 대답하기를 저 사람은 내가 돈을 한 푼도 쓰지 않기를 바라는 게 분명해요.
음.
이렇게 답변을 했죠. 근데 이 말은 이제 마셸 로젠버그가 말하는 수단과 방법인 거죠.
음.
그러니까 구체적인 어떤 행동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남편의 욕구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는 상태였었어요.
음.
그래서 그 욕구를 이제 알아가는 과정을 했었고, 그 과정에서 비판과 진단이 이제 분석 같은 것들이 계속 있기는 해요.
음.
그렇지만은 거기서 느낌을 물어보죠. 남편한테 이제 물어봤어요. 당신은 가족을 경제적으로 보호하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에 겁이 나시나요?
음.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사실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러니까 그런 욕구들을 우리가 발견을 했을 때 결국에 이 남편이 경제적으로 가족을 보호하고 싶어하는 그 욕구를 같이 충족해 나갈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을 부인과 찾아 나갈 수 있는 거죠. 아까 말했던 그 포기한다는 것은 수단과 방법인데, 그 수단과 방법은 이 아내가 돈을 한 푼도 쓰지 않기를 바란다는 이 수단과 방법을 포기하고, 아내가 그렇게 사, 돈을 사용했을 때는 그 충족되고 싶은 욕구가 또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를 충족할 수 있는 다른 수단과 방법을 찾아서 남편이 충족하고 싶은 욕구, 가족을 경제적으로 보호하고 싶은 욕구, 이 두 가지를 같이 충족할 수 있는 다른 수단과 방법을 찾는 것을 어, 말씀드리면은 아까 말씀하셨던 수단과 방법과 그리고 욕구를 구분하는 게 좀 더 이해가 되지 않을까 해서 설명드렸어요.
네. 이해가 조금 어렵다라면은 책을 직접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저희가 댓글로 질문을 남길 수 있잖아요. 그러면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음, 좋습니다.
음.
저는 여기서도 이제 좀 인상 깊었던 게 마셜 로젠버그가 이제 이 두 부부의 그 갈등 상황을 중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남편의 욕구를 계속 찾으려고 해서 이제 질문을 딱 던졌는데 그 질문이 정확했죠. 지금 마셜, 마셜 로젠버그가 딱 던졌던 그 질문이.
음,
그치만 여기에 이제 책에 써 있는데 처음부터 정확하게 맞출 필요는 없다. 그 사람의 욕구에 대해서.
음, 음,
설사 내 추측이 틀렸다 해도 나는 여전히 그의 욕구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을 테고 그것이 핵심이다. 네, 그래서 실제로 다른 사람의 말을 잘못 반영해 주더라도 그들이 자신의 진정한 욕구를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왜냐, 이런 게 왜 도움이 되냐? 그들이 분석에서 벗어나 삶에 더 많이 연결되게 해주기 때문이다. 음.
음.
그러니까 분석에서 벗어나서 계속 욕구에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욕구에 집중하는 질문들. 너의 욕구가 이거니? 너의 욕구는 이거니? 이렇게 계속 질문하는 그 과정만으로도 그 사람들이 이제 자신의 욕구를 찾아가는데 충분한 도움이 된다. 음. 이거를 이제 중재자가 없을 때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면서 내 욕구가 뭐지? 이런 것들을 계속 던지면서 찾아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중요한 부분이네요.
아, 근데 그 질문 던지는 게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스스로에게. 음.
네.
그래서 이게 질문을 던지는 게 어렵다면은 그 어떤 도구를 활용해도 괜찮아요.
음.
실제로 이제 엠브이씨 느낌 단어 카드도 있고 어떤 이미지 이런 미니 카드도 있고 아니면은 이거 말고 이제 각 단어별로
음. 음.
음,
이제 카드로 되어 있는 그로그라는 카드가 있거든요. 그런 걸 활용해서 혼자서 이렇게 내려놓으면서 이제 찾아볼 수 있는 방법도 있기는 해요.
음, 음. 엠브이씨를 배우고 나서 스스로한테도 이런 질문을 많이 던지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 뭐지? 나한테 지금 뭐가 중요해가지고 내가 이런 걸 계속 요청하는 거지?
음, 음, 음,
이런 걸 계속 이제 들여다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확실히 들여다보지 않았을
음.
음.
때보다는 훨씬 더 접근이 용이한 것 같아요.
음.
예, 질문을 던졌을 때.
음.
그래서 나한테 중요한 게 뭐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 지금에 있는 상황에 얽매인다기보다는 이 상황에서 내가 느끼는 것과 나의 가치들에 더 주목을 하게 되니까 여기서 살짝 떠날 수 있게 된달까?
음. 음. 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가치들, 그 욕구들을 충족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하시는지 생각까지도 할 수 있게 되죠.
음.
맞아. 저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이야기 해도 될까요? <laughs> 갑자기. 아니, 이게 내가 엠브이씨를 배우고 나서 좀 달라졌구나 이런 걸 느껴가지고 아침에.
음.
그러니까 부엌에서 이제 아, 어, 아버지가 밥을 먹으려고 이제 그 가스불을 켜다가 그 옆에 있는 신문지에 불이 호다닥 붙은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너무 놀래가지고 신문지를 바닥에 내팽개치고 거기서도 이제 막 계속 신문지에 불이 붙어서 이렇게 활활 타오르니까 너무 놀래서 이제 물을 바닥에 이렇게 탁 엎어놓고 그렇게 그러고 들어와 버린 거죠, 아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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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아버지가 그렇게 방에 들어가고 나서 엄마가 이제 부엌에 들어갔는데 물바다가 된 그 부엌을 보면서 엄마가 화가 머리끝까지 났는데 이제 이거를 도저히 치울 수는 없는 상황이었어요. 어머니가 너무 힘들고 지친 상태셔서 저를 부르시는 거예요, 이제.
음.
자유야, 이리 와보라. 아빠가 또 저거를 저렇게 해놨다. 그리고 치우지도 않고 갔다. 저걸 네가 좀 치울래?
어.
그래서 저, 제가 약간 당황하고 또 아빠가 그렇게 방에 들어간 그런 행동을 보면서 약간 이렇게 가슴이 답답해지고 좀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어. 음. 음.
화가 나기 직전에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그 부엌의 상황을 이제 보러 들어갔죠. 어느 상황인지 <laughs> 들어갔는데 하, 난장판인 거예요.
음.
근데 그 순간에 아빠가 되게 불이 나서 당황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빠의 느낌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게 되고 그리고 보통 이런 상황에서 제가 막 이렇게 화를 많이 냈었거든요, 집에서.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아빠가 되게 또 나한테 한 소리 들을까 봐, 엄마한테 한 소리 들을까 봐 되게 겁이 났겠다.
음. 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음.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건 뭔가 생각해봤을 때 이걸 빨리 <laughs> 치우고 내 다음 이제 스텝을 할 수 있도록 좀 해야 되겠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나의 욕구는 이제 이걸 빨리 치우는 게 내 욕구인 거지.
음.
여길 정리하고.
음.
그치만 또 한편의 마음으로는 아빠가 이 일을 조금 거들어줬으면 좋겠다. <laughs> 이런 마음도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이걸 치울 준비를 이제 다 해놓고 이제 걸레를 들고 와가지고 이걸 막 치우면서 아빠를 불렀어요.
음. 음.
아빠! 이거 좀 도와줘.
음.
이제 아빠가 와가지고 이제 어휴 막 이러면서 또 이제 저기서 슬슬 오는 그런 소리가 들려.
음.
그래서 이제 아빠한테 화내지 말고 짜증내지 말고 <laughs> 필요한 것만 요청해야지 난 이걸 정리하는 게 목표니까 그런 거에 계속 집중하면서 아빠 쓰레기통이랑 휴지랑 물티슈 좀 갖다 줄래?
음. 음.
아빠가 이제 그걸 갖고 왔어요.
음.
갖고 와서 이제 하는데 <laughs> 먼저 아빠가 혼날까봐 저한테 혼날까봐 아우 이거 갑자기 불이 붙었다고 이거 하면서 그래가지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아, 아빠 많이 당황했겠다 이렇게 했더니 아우 아까 깜짝 놀래가지고 내가 이거 밥도 못 먹고 막 들어갔다 막 그렇게 하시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래 아빠가 당황했으니까 뭐 이거 내가 얼마 되지 않지만 그냥 내가 치우고 말지 이러면서 그냥 이렇게 치웠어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계속 욕구에 나의 <laughs> 내가 원하는 것과 상대의 느낌과 이런 거를 좀 관찰하고 나니까 아빠한테 화를 내지 않고 이 상황이 그냥 잘 넘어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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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니까 그전에는 아빠가 뭘 사고를 치고 자기가 벌인 일 때문에 가족들이 고통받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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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책임한 아빠. 이렇게 딱 찍어버리니까 아빠한테 계속 화를 내고 막 그렇게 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하지 않, 반응하지 않기로 선택을 할 수 있었다.
음.
엠브이씨를 통해서. 그래서 이게 되게 오늘 아침에 기쁜 그런 <laughs> 일이었어요.
음.
서, 스스로 좀 축하하고 싶은.
와, 너무 기쁘다.
감동적이다.
아, 만족스럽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 전에 제, 저희 집에서 있는 그런 갈등 상황들을 좀 들으신 분들이라면은 어,
아.
음.
굉장히 달라졌다.
음.
음.
이런 반응을 보이실 겁니다.
<laughs>
<laughs> 네.
저는 그 자연님의 그 삶의 변화를 어, 경험을 했다는 것에 축하를 좀 드리고 싶네요.
음, 음.
음.
감사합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 한번 칠까요?
<laughs> 그래서 이 얘기를 왜 지금 이 타이밍에 하고 싶었냐면은, 어, 그냥 이제 무, 질문했던 거죠.
<laughs> 어.
아빠 많이 당황했겠다. <laughs> 질문하고, 음.
음.
그리고 저의 욕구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이게 이 사람이랑 싸우려는 게 내 목적이 아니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아빠도 충분히 동참시켰고 내가 원하는 만큼 <laughs> 이걸 닦으라고 시키는 것까지 원하지 않았고 그냥 이제 내가 필요한 것들을 좀 옆에서 내가 원, 요청할 때 가져다 주면 좋겠다.
음. 음.
그것까지는 제가 치울 때까지 아빠가 다 도와줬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연결될 수 있다.
음.
이런 사례를 말하고 싶었습니다.
음. 와, 멋지다. 멋지네요. 멋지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만약에 우리가 이제 서로의 욕구를 발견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의 욕구가 들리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때는 이제 그 사람이 너무 고통스러운 거거든요. 그 상황이.
음. 음.
음.
음.
그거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음.
그때는 이제 공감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공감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내 말을 들을 수 있도록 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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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은 이제 내가 공감이 필요하면은 내가 자기의 공감을 통해서 내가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거가 필요한 거죠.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욕구를 서로 이제 표현하는 하고 상대방도 들을 수 있게 되는 것까지 가는 거가 나오고
음.
음.
있어요.
음.
음. 상대방의 욕구를 들을 수 없다면 나의 고통이 너무 큰 거니까 나부터 먼저 공감을 받아야 상대방의 공감을 하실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자연님 얘기를 들을 때도 아, 자연님이 어, 스, 스스로를 많이 공감을 해주셨구나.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순간적으로 파악하거나 생각해 볼 여유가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자연님이 더 많이 공감을 받고 더 많이, 어, 스스로 이 여유를, 고통을 좀 덜어주면 앞으로 더 발전해가는 순간들이 올 수 있겠다. 그런 기대감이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어, 계속 이제 아빠의 고통에 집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빠가 나한테 혼나는 게 내가 화를 내고, 그러니까 혼난다기보단 나, 내, 나, 내가 화를 내는 상황을 마주하는 것이 너무 두렵고, 아빠의 정서적인 안전이 되게 위협받고, 그러니까 그런 고통 속에 아빠가 굉장히 장시간 노출되어 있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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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협. 음,
물론 저도 그런 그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저도 그런 정서적 안전의 위협을 많이 받아왔지만은 우리가 서로 그런
음,
음.
거를
음,
위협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니까 계속 방어전을 하고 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어.
음,
그러니까 상대의 욕구를 내가 이제 볼 수 있는 상태가 되니까 상대를 연민으로 바라보기 시작하고
음.
음,
그 욕구를 같이 연결이 되면서 이제 상대방한테 어, 내가 이제 어떤 제안이나 구체적으로 날 위해서 뭘 부탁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해나갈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